지금도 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 공략 종목들 필요하신 분들 안녕하세요. 착한 주식 착한 투자 박주연입니다.
첫 번째 오픈할게요.
화려한 드레스를 찾았거든요. 네. 제가 딱 원하는 스타일이에요.
예쁩니다. 우리 또 뒤에는 이번에 신상 베일, 크리스탈 베일, 본식 4벌, 그 다음에 애프터까지 진행해볼게요. 2번 드레스 볼게요. 이게 저희 leblanc 시그니처 드레스거든요. 어때요? 주연 씨 뭐가 좋아요?
아, 둘 다 화려하고 좀 약간 다른 느낌.
<laughs>
그리고 드레스들이 각각의 뭔가 그 르블랑만의 그 특색 있는 딱 그 느낌들이 있어가지고.
맞아요. 3번은 아주 소녀스러운 걸 갈 거예요. 또 분위기 바꿔볼게요. 우리 세 번째 드레스, 또 leblanc 이번 신상 드레스. 르블랑은 또 이런 느낌이 가장 많죠. 또 이거 때문에 leblanc 신부님들이 오신 이유고. 그래서 제가 이번 신상 드레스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그것도 볼게요. 백색과 아이보리를 섞은 백아이보리 컬러고요. 잔잔한 크리스탈을 이렇게 올려서 눈송이 같죠. 눈송이. 베일 끝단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눈송이 같은 느낌이라서 우리 2부 애프터 드레스 넘어갈게요. 저는 웬만하면 2부는 많이 끌리지 않게, 뒤가 끌리면 계속 불편해요. 자, 두 번째 애프터 볼게요. 드레스도 르블랑에서 애프터를 굉장히 호텔 예식에서 많이 하시는 느낌이라서 우리 요거 한번 볼게요. 굉장히 유니크하지 않아요? 이런 느낌도? 다음 거를 조금 은은한 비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좀 웬만하면 1부, 2부를 반대로 가는 게 좀 반전이기도 하고 분위기도 좀 다르고.
일단은 우리 주연 씨 어떤 게 제일 좋은지 총평.
1번 아니면 4번. 그러니까 저는 확실히 이제 화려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지금 C콜도 층고가 높은 데다가 어두우니까 화려한 드레스가 나을 것 같고
일단 예식은 14, 그 다음에 애프터 드레스는 실크?
지금 실크 쪽으로 조금 더 기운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1부에서 좀 화려했으니까 2부에선 좀 인사하면서 단아하게 가는 느낌으로.
실크 쪽으로 조금 더. 이분은 좀 깨끗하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고민의 시간을 한번 갖고 나와서 마무리 상담 해드릴게요. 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네.